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오늘은 스타크래프트 2 자유의 날개를 리뷰해 볼 건데요. 자, 먼저 이거 잠시만 자, 보시고요. 자, 전쟁이 시작되고 있다. 영광과 공포를 불러올. 자, 보시고요. 펴집니다. 자, 여기 칼날의 여왕 바로 전쟁. 자, 여기 작은 글씨는 따로 구매하셔서 보시면 되고요. 있고요. 또 보시죠. 여기 딱 열면 하나가 더 있어요. 자, 한 손으로 찍고 있어서 지금. 자, 딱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. 저는 딱 이거 빼셔가지고 찍고 있어요. 자, 힘줘서 빼시면 되고요. 이거 있잖아요, 번호. 입력하세요. 어차피 안 되니까. 일단 먼저 CD는 먼저 토렌트를 깐 뒤에 먼저 그 이메일을 쓰셔서 회원 가입을 하세요. 그리고 나서 또 회원 가입을 하시면 또 여기 있는 거 코드 입력하기가 나오거든요. 딱 아이디 치고 토렌트에 들어가면 그렇게 돼요. 그리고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냐. 일단 먼저 설치하시고, 그럼 재밌는 다음에 군단의 신경 찍은 재밌는 플레이 바랍니다. 사서 감사합니다.